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팔코인 뉴스입니다. 엑스알피 코인. 자, 엄청난 또 눌렸어요. 누르고 또 끌어올립니다. 자, 이렇게 지금 우리를 상당히 힘들게 해주고 있어요. 자, 그럼 어떻게 움직일지 한 번 더 체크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본격적으로 영상 시작하기 전에 영상 하단에 더보기 클릭하시면 링크 있습니다. 자, 여기 눌러주시면요, 제가 직접 운영하는 무료 정보방 입장 가능하십니다. 들어오시면 코인 정보 또 거시경제 이슈까지 정보들 다 공유 중에 있으니까 이 정보 받아보시고 매매 진행하시면 많은 도움 되실 거라 판단이 됩니다. 또 아래 버튼이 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꼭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지금은 빠른 정보 또 확실한 정보가 여러분들이 매매를 진행하시는데 또 지금 이렇게 변동성 심할 때 대응하시는데 도움이 되실 거다 말씀을 드립니다. 또 지금은 정보가 필요해요. 정보가 빠른 정보 또 어떻게 우리가 또 버텨내야지요. 버텨내는 힘도 필요하다는 것도 말씀드리면서 또 이 정보 말고도 또 하나 드리는 게 하나 있습니다. 바로 코인 파일 하나 드려요. 코인 파일 하나 드리는데 코인 파일은 이렇게 생겼습니다. 코인의 기초부터 심화까지 파트 일 기본편부터 파트 오 주요 경제 지표까지 총 백오십 페이지 됩니다. 읽어보시고 그리고 또 혹시라도 이해가 안 가는 부분이 있죠. 그러면 물어봐 주시면 됩니다. 그거 제 친절하게 답변을 해드릴게요. 지금 더욱더 필요한 게 이런, 이게 아닐까 싶고요. 여러분이 제가 드리는 정보와 함께 같이 읽어보시면 더 많이 도움이 되실 겁니다. 자, 엑스알피 좀 보겠습니다. 엑스알피, 와, 진짜 계속적으로 흔들어요. 이거, 이거는 우리를 흔드는 것밖에 안 됩니다. 자, 고가는 삼천사백오십칠 원을 찍었고 저가는 삼천삼백이십오 원입니다. 지금은 삼천삼백사십팔 원. 계속적으로 눌려다가도 끌어올리고 지금 다시 한번 더 지지라인을 형성하는데 여기를 보면 잘 보면 지금 보이시겠죠? 여기 이 라인을 버텨줘요. 버텨주고 있고 이 라인이 그럼 상당히 중요한 라인이라는 거죠. 이 라인. 이 라인이 상당히 중요하고 이 라인을 어, 버티고 올라가 준다면 이제는 더욱더 좋은 흐름이 가줄 것이라 보고 이렇게 가겠죠. 이렇게 올라가 줘야, 이렇게 올라가야 우리가 또, 어, 리플에 대한 희망을 안고 사는데, 어, 아직까지는 이게 왜 안 움직이냐면 이 에스이씨와의 관계가 좀 우리가 좀 짚고 넘어갈 필요가 있습니다. 에스이씨 있죠. 에스이씨와 이 엑스알피가 그동안 사 년이라는 긴 세월 동안 소송을 했어요. 소송을 했죠. 소송을 했고 이 소송은 끝났지만 둘 다 교차 항소가 들어갔고 항소가 들어가면서 시-, 시장에 이 불확실성을 더, 더해줬죠. 더해줬는데 이 엑스알피가 발표를 했어요. 가장 최근에 에스이씨와 우리는 합의를 했다.
합의를 했고 벌금 또한, 어, 일억 이천오백만 달러에서 오천만 달러만 가져가고 나머지 칠천오백만 달러는 다시, 어, 반납하겠다, 한다, 한다라는 식으로 엑스알피가 발표를 했죠. 발표를 했는데 아직까지 에스이씨가 안 움직여요. 에스이씨가 공식적으로 발표를 안 했죠. 공식적으로 인정을 안 했고, 이런 부분이 어, 그러면 정말 합의한 게 맞냐? 아니면 엑스알피의 이 뇌피셜이냐? 이런 얘기도 좀 들려요. 왜냐면 에스이씨는 가만히 있으니까. 그리고 또 어제 이 비공개 회의가, 어제 비공개 회의 했죠. 오늘 새벽에 우리 시간으로는 했는데 여기에 엑스알피가 포함되면서 엑스알피에 대한 공식적인 입장이 나오지 않았고, 뭐 크라켄이나 이렇게 등등 나왔죠. 어, 취-, 공식적으로, 어, 소송을 취하했다라는 발표를 했습니다. 그러니까 홈페이지에 등록이 됐죠. 근데 아직까지 엑스알피에 대한 언급이 없었다. 이 얘기는 아직 이 엑스알, 이 에스이씨 측에서, 이 에스이씨 측에서 아직, 어, 이 내부적으로 투표가 아직 안 이루어졌다. 투표가 이루어지고 나서 이게 해결이 되는 거죠. 얘네들은 투표가 아직 안 이루어졌기 때문에 지금 엑스알피, 어, 에스이씨가 공식적인 발표가 없고 엑스알피를 언급을 안 했다. 어제 비공개 회의가 이런 부분이 있고, 이런 부분에 또 시장 전체가 오늘은 상당히 중요한 날이 되었죠. 제가 계속적으로 여-, 영상에서든 정-, 어, 정보방에서도 말씀드리지만 오늘이 바로, 어, 이 발표가 있습니다. 발표가 있는데 이거죠. 근원, 아, 소비자 지, 지, 지출 물가지수 발표. 근원 소비자 개인. 이게 정말 중요해요. 이게 연준이 기다리는 겁니다. 연준이 이, 이 수치를 보고 어떤 걸 결정한다? 바로 금리 결정을 합니다. 물론 뭐 다른 거, 뭐 이런 많죠. 다른 것도 많은데 이 오늘 밤 발표하는 이 발표가, 이 발표가 상당히 중요하다. 연준이 가장 중심적으로 중요하게 보는 겁니다. 이 부분이 잘 나와준다면 예측대로, 예측은 좀 안 좋죠. 안 좋게 나왔습니다. 예측보다 좀 더 좋게 나와준다면, 어, 이제는 금리 결정에 영향이 상당히 끼칠 거고요. 그리고 이런 금리 결정이 좋게 이루어진다면 이제는 시장은 당연히 올라갈 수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이게 잘 나와줘야 돼요. 정말 이 아홉 시 삼십 분이죠. 오늘 밤 아홉 시 삼십 분이 상당히 중요한 다-, 날이다, 시간이다 라고 말씀드리겠고요. 지금 이, 이렇게 그러니까 미장 지금 야간 선물 지수도 지금 어떻습니까? 지금 계속적으로 기대, 기대 반, 걱정 반이에요. 그러니까 다 올라가요. 다 움직이죠. 이렇게 움직이고 있는 거, 뭐 지금 강보합도 되고 하는데 이 에스앤피 오백 빅스 지수가 이것은 공포 지수예요. 공포 지수 떨어지면 이게 오르죠. 지금 다 이렇게 움직이고 있는 것은 지금 이 시장도 미장도 갈피를 못 잡고 있는 거죠. 기다리고 있는 겁니다. 이십일 시 삼십 분에 발표할 이 부분이 어떻게 나오느냐에 따라 시장은 급한 변동이 나온다. 지금 우리 시장은 그대로 영향을 받고 있고 지금 오르는 게 몇 개 안 돼요. 우리 시장 지금 보면 오르고 있는 것은 몇 개 안 된다. 이것은 어, 더군다나 지금 거래대금도 확 줄였죠. 거래대금도 확 줄이고 움직이고 있는 현재 이 시장이기 때문에 어, 이런 데서는 너무 흔들리면 안 돼요. 제가 계속적으로 말씀을 드리지만 거래대금이 없이 간다는 얘기는 조금만 움직여도 확 티가 나요. 조금만 움직여도, 조금만 빼도 이렇게 떨어져요. 조금만 빼도, 조금만 또 실고 가도 크게 올라가고. 그렇기 때문에 이런 부분을 어, 이런 부분에는 우리가 일희일비할 필요가 없어요. 거래대금이 많이 터지고 하면 그것은 심각하죠. 많이, 거래대금이 많이 터졌는데 막 내려가. 그러면 이것은 우리가 매도해야 됩니다. 매도해야 되는데 그렇지 않고 이 거래대금이 없이 가고 있다 얘기는 지금 시장도 긴장하고 있는 거예요. 오늘 밤에 발표할, 오늘 밤 발표가 상당히 중요하기 때문에 이 오늘 밤 발표 이후로는 우리 시장은 좋아질 수 있어요. 좋아질 수 있는데도 또 문제가 또 하나 있긴 하죠. 어, 사월 이일 날, 사월 이일 날 바로 트럼프의 관세, 이 관세까지 이제 본격 시행이 되기 때문에 어, 몇 개가 시행될지는 이제 정식적으로 발표가 아직 없어요. 뭐, 뭐 자동차나 철강이나 한다 두 가지만 먼저 하고 좀 더 기다려 본다 뭐 이런 얘기도 있고, 이것은 트럼프의 생각에 달려 있겠죠. 달려 있는 부분. 이게 오늘 발표가 잘 나오면 관세 정책도 어떻게 좀 유해질 수도 있는 가능성도 크기 때문에 어, 상당히 중요한 부분이다라는 건데, 지금 또 어떠한 뉴스가 또 나왔냐면 이 뉴스가 나왔어요. 보면 우리가 기다리고 있는 게 이 에스이씨의 소송 종료 발표인데, 자, 에스이씨 소송 발표가 팔월 칠일까지 연결된다? 이런 얘기가 나왔어요. 전직 변호사가 이거에 대해서 해명을 해줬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카더라가 상당히 많아요. 그러니까 아직까지 불확실성이 살아있기 때문에 별의별 뉴스가 카더라라는 어, 루머가 자꾸 나오고 있는 부분이죠. 이게, 이게 빨리 결정이 내려져야 돼요. 빨리 공식적인 발표가 나야지 시장도 좋아지고 리플도 좋아집니다. 자, 사 년에 걸친 긴 법정 투쟁 끝에 리플과 에스이씨 싸움이 마침내 중단은 되었어요. 중단은 엑스알피 발표로 중단은 된 것은 확실히 맞습니다. 맞는데 아직 이 에스이씨의 공식 발표가 없, 없을 뿐이죠. 여기에 암호화폐 커뮤니티 어떤 금융규제 당국 모두 관심을 끌었던 법적 법 대결이 끝난 것으로 보이지만 몇 가지 의문이 남아있는 거죠. 이, 왜냐면은 이 리플의 씨이오 브래드 갈링하우스가 성명에도 불구하고 엑스알피 여전히 이 에스이씨의 공식 확인을 기다리고 있는 겁니다. 공식적으로 이게 확인이 끝나야 돼요. 지금 누구나 다 전 세계 모든 사람들이 여기에 주목, 주목을 하고 있어요. 우리도 마찬가지고 이 공식 확인이 돼야지 본격적인 랠리가 되고, 여기 공식 확인이 돼야지 이 에스이씨가 막아놨던 어, 이 기관의 판매, 기관 판매가 이제 해제가 되는 겁니다. 빨리 이걸 내야죠. 빨리 서류를 내고 법원에 내고 이거 먼저 해제, 해지를 시켜달라 하는데 아직까지도 지지부진하다라는 것입니다. 이런 추측이 나오고 있는 가운데 온라인에서는 에스이씨가 팔월 칠일까지 소송에 대한 공식 발표를 하지 않을 것이라는 내용이 올라왔어요. 그래서 여기에 전 에스이씨 변호사 마크 피겔이 이것은 어리석고 잘못된 것이다 라고, 이것은 아니다 라고 말을 한 겁니다. 이게 또 지난 여름에 작성된 것이라고 또 지적하면서, 그러니까 작년, 작년 여름에 나온 게 이게 또 나오면서 상당히 이슈가 되었던 거죠. 팔월 칠일까지 말이 안 되는 거죠. 지금 바로 며칠 전에 발표했어요. 며칠 전에.
여기 나와 있는 것처럼 지난주입니다. 지난주에 에스이씨는 아무런 조건 없이 항소를 취하기로 결정을 했고 또 그 대가로 리플은 교차 항소를 취하기로 같이 했, 했기 때문에 합의 일환으로 뭡니까? 벌금 일억 이천오백만 달러 중에 오천만 달러만 이 에스크로에 보유가 되고 나머지는 리플로 반환한다. 엑스알피로 칠천오백만 달러는 간다. 라고 합의가 되었다라고 이 엑스알피 측에서 말했죠. 그러니까 이것을 빨리 인정을 해줘야 되고 빨리 인정을 해줘야 되고 그리고 여기도 나와 있는 것처럼 금지 명령을 해제하도록 법원에 요청을 해야 된다는 거죠. 에스이씨가. 근데 지금 이런 프로세스가 즉각적으로 움직이지 않고 있기 때문에 별의별 추측이 다 나오고 있고 시장을 이렇게 흔들어내고 리플을 이렇게 눌러내고 있는 겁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눌러대고 있는 것은 무엇 때문일까? 또 우리 또 생각을 해봐야 되는데 지금 이 엑스알피는 무엇을 기다리고 있죠? 물론 이 항소에 대한 것은 이제 종료가 되었고 이제 이 에스이씨의 이제 공식적인 인정만 남아 있는데 아직 이 부분이 안 나온 상태에서 우리는 어떤 걸 기다리냐면 엑스알피 이티에프를 기다리는데 지금 어떤 얘기가 흘러나오고 있습니까? 지금 어 블랙록 있죠? 일경 단위로 움직이는 투자 자문회사 블랙록. 블랙록이 리플에 들어온다. 리플의 엑스알피 이티에프를 신청한다라는 얘기가 나오고 있어요. 현재 나오고 있고 블랙록과 피델리티죠. 이 대형 고래들이 움직인다. 이 대형 고래들이 움직일 건데 얘네들은 그냥 가만히 있는 코인을 잡아갈까 아니면 눌리고 나서 바닥을 다진 코인을 잡아갈까 어떻게 했습니까? 당연히 밑바닥에서 잡고 싶겠죠. 우리 역시도 최대한 매수를 저점 매수를 하는데 얘네들은 오히려 얘네들은 시장을 좌지우지합니다. 차트도 그려요. 차트도 그림을 그리는 게 아니라 차트를 움직임을 얘네들이 만들어냅니다. 이런 부분, 이런 애들인데 이것을 아직 SEC 공식 발표가 없는 상황에서 눌린다. 그런 얘기는 이 대형 고래들, 대형 고래들이 움직이고 있다라고도 판단이 되는 부분이에요. 이 부분이. 그러니까 이렇게 지금 움직이고 있기 때문에 시장이 안 오르고 오히려 누르고, 그리고 이것을 또 우리가 왜 보냐면 그동안 안 움직였던 코인들이 펌핑이 나왔죠. 계속적으로 어제는 세이프가 거의 칠십 퍼센트, 팔십 퍼센트 육박했던 폭발력을 보여줬어요. 세이프가. 지금은 어느 정도 너무 급등했으니까 지금 빼고 있지만 팔십 퍼센트의 상승력을, 상승률을 보였던 게 세이프입니다. 이런 코인들, 안 움직였던 코인들이 하나둘씩 펌핑이 나오고 고래들은 여기에서 매도를 하고 나오죠. 자금을 확보. 이 자금을 확보한 것은 어디로 흘러가게 되냐? 메이저로 흘러갈 확률이 큽니다. 메이저로. 메이저로 흘러갈 확률이 큰데 지금 가장 핫한 게 엑스알피 이티에프가 출시가 언제쯤 되냐인데, 자 그러면 이런 대형 고래들이 움직이기 위해서는 말씀드렸지만 누른다. 누르고 나서 매집이 끝난다. 그러고 나서 끌어올린다. 이렇게 되는 거예요. 이게 늘 하는 얘기 같지만 이게 정말 중요합니다. 얘네들은요, 어떻게 매집합니까? 잘 올라가던 것도 끄집어 내려가지고 여기 바닥에서 매집을 하고 끌어올리는 애들이 얘네들입니다. 이렇게 그리고 얘네들은 어떻게 매집을 해요? 바로 자전거래라는 것으로 매집합니다. 자전거래. 이 자전거래는 뭡니까? 높은 단가에 매수를 걸어놔요. 그리고 낮은 단가에 매도를 걸어놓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흔들어요. 지금 또, 또, 또 여기를 또 찍고, 찍고 있죠. 여기를. 이렇게 흔듭니다. 그러면 우리는 더 내려갈까봐의 공포감에 매도가 나와요. 개인들은. 매도가 나오면 이것을, 어, 여기서, 아, 잘못 썼네요. 여기가 매도고, 여기가 매수죠. 밑에가 매수를 해요. 그리고 끌어올린다는 얘기죠. 그리고 가져가는 것은 물량을, 우리 물량을 다 뺏어가는 거죠. 다 빼먹고 있다는 얘기입니다. 이렇게 흔들, 이렇게 누르면 사람인지라 우리 개인들은 나옵니다. 물량이 나와요. 더 떨어질 것, 더 떨어질 것 같은 걱정감에 더 눌릴 것 같은, 더군다나 제가 말씀드렸지만 거래대금이 없이 갑니다. 이럴 때는 움직이는 게 아니에요. 거래대금이 없이 가면 살짝만, 정말 살짝만 움직여도 이렇게 된다니까요. 이렇게 지금 오르카가 상장한 지 어, 엊그저께 상장했죠. 얘는 좀 좋은 흐름이 오고 있고, 나, 얘 오늘 이 월러스도 오늘 상장했는데 지금 힘을 이렇게 못 피고 있어요. 시장이 그만큼 누르고 있다는 거죠. 전체적으로 누르고 있는 현재 시장이기 때문에 이런 부분에서는 절대 흔들리지 마시고, 오히려 이때는 제가 늘 하는 얘기 있죠. 우리가 매매 방법에는 세 가지가 있는데, 매수가 있고 매도가 있고 하나는 관망이라는 게 있어요. 그냥 지켜보는 게 좋습니다. 지금은 혹시 정말 급하게 돈이 필요해요. 투자했는데, 그러면 관망보다는 좀 매도를 좀 하셔도 좋습니다. 단 전량 매도가 아니라 어느 정도 비중을 덜고 간다는 이 생각으로 가시는 것도 좋아요. 비중을 덜, 덜어놓고 그리고 현금 확보 해놓고 가시는 것도 좋다라는 거 말씀드리고, 절대 전량 매도 타이밍은 아니다. 매도 타이밍은 절대 아닙니다. 이 거래대금이 없이 간다는 거, 이것을 꼭 기억하시고, 그리고 오늘 아홉 시 삼십 분에 있을 이 발표가 상당히 중요한 부분이다라는 거, 지금 미장도 기대하고 있고 우리도 기대하고 있습니다. 어떻게 나올지 이 부분을 우리가 잘 잡고 간다면 당연히 수익을 낼 수 있다라는 것이고, 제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에스이씨가 이렇게 발표를 했어요. 에스이씨가 크라켄에 대한 소송 공식적으로 기각했다라고 발표, 리플 사건은 아직 발표를 안 했고, 이런 것이 시장에 또 영향도 있을 수가 있는 거죠. 왜 발표를 안 했는지 이유는 이 높은 양반들만 알, 알겠지만, 어, 제 판단으로는 지금 이 대형 고래들이 움직이기 위해서 포석을 깔아놓고 있지 않나 라고 어, 판단이 됩니다. 얘네들이 서로 적 같지만요, 서로 다 상부상조합니다. 이걸 알고 가면 좋습니다. 참, 이 항소도 종료가 되어 있는데 아직까지 공식 인정을 안 했다. 뭐 크라켄이나, 어, 콘센시스나 이렇게 이런 소송을 기각해서 발표를 했고, 오늘 아직 에스이, 엑스알피에 대한 리플에 대한 성명은 발표되지 않았고, 이런 부분에서 이 폭스 비즈니스, 비즈니스 기자 엘레나 테렛은 현재 에스이씨 초점이 토레스 판사가 부과한 표준 금지 명령을 해제하기 위한 절차적 요구를, 요구사항을 해결하는 데 있고, 이 사건의 공식 종료가 그래서 지연되고 있다. 그러니까 이 서류를 빨리 내고 이게 공식적으로 해결을 봐야지 이게 됩니다. 이게 토레스가 올려놓은 상황이고, 이게 이 앞으로 리플의 향방이 크게 좌지우지 될 겁니다. 자, 프레드 리스폴리 리플 변호사죠. 최근에 발표를 금지 명령 해제를 위한 서류 작업을 이미 준비해놨다고 합니다. 이제는 이미 준비해놨다. 그리고 또 이 SEC 위원회 표결이 삼십 일 이내에 이루어질 것으로 예상한다. 그러니까 지금부터 한 달 뒤, 한 달까지 삼십 일 이내로는 해결이 된다. 삼십 일 이내로 그럼 법원의 판결이 들어가고, 판결이 들어가고, 어, 판결이 들어갔던 부분을 이 금지 명령이 해제가 된다. 이렇게, 이렇게 보면 좋습니다. 자, 그리고 이 모든 것은 육십 일 이내에 에스이씨와 리플 법적 다툼에서 완전하고 또 공식적으로 해결될 수 있을 것을 의미하고, 또 특히 지금 어제, 아, 오늘 새벽이죠. 어, 얘네들이 어제였으니까. 바로 이 폴 애킨스 SEC 신임 의장이 청문회 했어요. 청문회를 했고, 청문회 해서, 청문회 해서 이제 채택이 되든 안 되든 이것은 바로 트럼프한테 올라갑니다. 올라가면 트럼프는 사인하겠죠. 사인 이렇게, 사인이 이렇게, 이렇게 생겼죠. 뭐 도널드 뭐 쫙 이렇게 가죠. 이 사인이 되면 정식적으로 취임한다는 거. 그러면 이 사람 취임은 거의 사월로 거의 확정시 됐고, 사월이 된다. 그러면 거의 지금 리플의 이 소송 발표, 그리고 공식적으로, 그리고 또 이 SEC 위원장이 바뀌었으니까 이티에프, 이제 이 이티에프의 시계도 빨리 돌아갈 수 있다라는 거. 지금 팔십오 퍼센트나 올라왔죠. 승인 확률이. 그 정도로 지금 상당히 높은 수치를 달리고 있는 엑스알피. 여기에 블랙록이나 피델리티가 입성한다면 더욱더 흐름은 좋아질 수밖에 없는 게 현재의 이 엑스알피 상황이다라고 보시면 좋습니다. 자, 이런 모든 정보를 받고 가셔라 말씀드리고, 정보는 정보방에서 받을 수가 있습니다. 영상 하단 더보기 클릭하면 링크가 있고요. 받아서 정보 다 받고 여러분들 수익 아니면 버텨내시는 것도 좋다, 방, 좋은 방법이다라고 말씀드립니다. 자, 이런 모든 정보를 다 받고 가시라 말씀드리고, 정보방 들어오시면 제가 제일 먼저 해드리는 게 있어요. 뭘 해드리냐면 바로 이 매매 관점에 비중을 어떻게 가져가야 되고요. 그리고 어느 구간에 들어가고 어느 구간에 나와야 되는지를 먼저 잡아드립니다. 이게 정말 중요합니다. 비중과 구간. 예를 들어서 내가 백만 원, 내가 뭐 제 영상 많이 보신 분들은 다들 외우실 것을 이제 이 백만 원이든 오십만 원이든 그냥 올인하는 게 아니라 나누셔야 됩니다. 시드머니 확보 절대적으로 필요하다. 왜냐면 시장은 이렇게 갑니다. 눌렸다가 가요. 눌렸다가. 지금 계속 좀 눌림이 있으니까 이렇게 되는 건데 이때는 좀 지켜보시고 눌리고 지지라인 형성했을 때 이때 들어가는 겁니다. 그러면 눌림목마다 들어가려면 시드머니 현금이 필요하죠. 그리고 들어가요. 그러면 개수 늘어나죠.
그리고 단가 낮아지죠. 그러면 자연스럽게 무엇이 옵니까? 수익이 온다. 이 부분을 제가 잡아드리는 거고, 구간도 마찬가지입니다. 어느 구간 들어가고 어느 구간 나오는 거예요. 매수 매도. 매수 매도. 저점 매수 해야 되죠. 그리고 고점 매도 해야 됩니다. 근데 많은 분들이 내가 사면 떨어진다라는 말씀 많이 하시죠. 그건 왜 그럴까요? 고점 매수를 해서 그래요. 내려가는 타이밍에 잡았는데 더 내려가는 거야. 그렇게 하면 내가 사면 또 떨어지는 거게 되는 거죠. 이 완벽한 바닥을 지지라인을 구축했을 때 우리는 안전하게 들어가야 됩니다. 그래야 들어가고 다시 팔고 하면 수수료 나가고 얼마든지 까져서 나가죠. 그게 처음에는 금액이 작지만 쌓이고 쌓이면 엄청난 큰 금액이 돼요. 이것이 하지 마시라고 제가 미리 잡아드립니다. 저점 매수는 꼭 해야 됩니다. 그리고 고점 매도도 꼭 해야 되고, 이 부분을 제가 잡아드리니까 이 정보를 꼭 받고 가셔라 말씀을 드립니다. 이 정보는 영상 하단 더보기 클릭하면 링크 있어요. 자, 링크는 이렇게 보입니다. 링크는 이렇게 보이고 눌러서 들어오시면 되고요. 세상 좋죠? 링크만 누르면 바로 저희 정보가 들어옵니다. 들어오셔서 정보 다 받으시면 됩니다. 이것은 다 무료라는 거 꼭 말씀드리겠고요. 무료니까 절대 돈 들어갈 일 없어요. 금전 요구도 없고 아무것도 없습니다. 안심하고 들어오셔서 제가 드리는 정보 다 받고 여러분들 수익만 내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렇게 힘든 장에서도 버텨낼 수 있는 거예요. 정보, 정보만 있다면. 자, 무료 꼭 기억해 주시고요. 또 어떤 거? 저 팔코인 뉴스도 기억을 해주시면 정말 감사드리겠습니다. 자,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언제나 성공적인 투자 진심으로 기원합니다. 그리고 아래에 구독과 좋아요는 꼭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 이상 팔코인 뉴스였습니다.